그 쌀국수를 너무 못 먹었어요. 거의 다 남겼어, 쌀국수. 그래서 많이 못 먹었어. 이걸로 배 채워야 될 것 같아.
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됐다는 게 잘 느껴지죠? <laughs> 예, 전 지금 중국 홍콩의 찐 마라탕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제가 한국에서 한동안 마라탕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곤 했었거든요. 그래서 현지 맛이 궁금해서 꼭 가보고 싶었어요.
한 4단계 할 거. 전 3단계 했거든요. 저한테는 조금 덜 맵고 마라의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신맛이 있는 마라탕이네.
원래 마라탕 현지 맛은 이렇게 좀 신 맛이 나나요? 전 암만 해도 음식이 거의 신맛을 넘어서 쉰 맛이 나서 잘 적응이 좀 안 되더라고요. 저녁이라 배도 고팠고 왼쪽에 이 약봉지 보이시나요? 약 먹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약간 배 채운다 느낌으로 <laughs> 지금 먹고 있어요.
저 여태까지 한국에서 만든 마라탕에 익숙해져서 거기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고기가 그래도 입에 딱 들어가니까 확실히 <laughs> 기분이 좀 풀렸어요. <laughs> 이 쉰맛 나는 이 마라탕은 이제 그만 먹고 고기 맛을 보니까 사람이 본격적으로 이제 고기만 찾게 되더라고요.
퇴근 시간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. 기대했던 마라탕은 생각보다 많이 별로였고 그래서 많이 남겼는데 이제 배 타야 되니까 화장실 들렸다가 가고 싶었는데 그 식당에 화장실 지금 청소하고 있다고 못 들어가게 해서 화장실 못 가고 <laughs> 어디 화장실 가야 되지? 지하철 화장실 가야 되나? 갔다가 저는 배 타러 갈 거예요. 나 맥도날드 화장실 가자. 어? 뭐야? 커피에 코코넛이면은 이거 베트남 코코넛 커피 같은 느낌인 건가? 배고프니까 이것도 사가져가자. 아까 그 쌀국수를 너무 못 먹었어요. 거의 다 남겼어, 쌀국수. 그래서 많이 못 먹었어. 이걸로 배 채워야 될 것 같아. 아. <laughs> 코코넛 커피는 확실히 베트남이 맛있네. 아까 그 신맛, 쉰맛? 그게 싹 가시는 기분은 와, 진짜 좋다.
아, 그 베트남에서 먹는 그런 코코넛처럼 코코넛이 엄청 진하진 않지만 호불호 갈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그냥 아주 스마트하게 잘 섞였네, 섞였어.
역시 대기업 맥도날드가 이 온 세상 사람들 입맛 다 잡으려고 대중적으로 약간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느낌의 코코넛 커피였어요. 저처럼 베트남의 이 진한 코코넛 커피의 맛에 익숙하시다면은 약간 좀 밍밍하다 느끼실 것 같기도 해요. 홍콩에서 엄청 유명한 곳 중에 하나가 여기 관람차 배경으로 이 인증샷을 찍고 계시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네요. 여기는 그 유명한 아파트 <laughs> 2층 빌딩 보러 왔습니다. 여기가 완전 로컬 지역이더라고요. 그래서 로컬 빵집 맛이 궁금했어요.
말차? 아, 오케이, 말차. One. <laughs> 베스트셀러? <laughs> 영업당했어요. <laughs> Thank you.
공원에서 그 마음 맞는 또래 분들과 장기를 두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 약간 초고수 두 분의 세기의 대결을 펼치고 있는 듯한 이 긴장감. 저 같은 성격은 뒤에서 누가 저 뭐 하고 있는 거 막 보면은 집중이 <laughs> 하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분들은 초고수시다 보니까 지금 집중력 빡 게임하시면서 약간 즐기는 모습이 좀 평화로워 보였어요.
밀크티랑 같이 해서 먹을까? 밀크티 여기 파나? 여기는 이런 컵 모양도 참 예쁘네. 밀크티스럽네, 정말로.
제 표정 이거 보아하니 이 음식도 좀 망했죠?
엄청 담백하구나. 밀크티 달달했으면 좋겠다. 건강해질 것 같아. 말차 먹어볼까? 영업당한 말차. 말차 베스트셀러가 있잖아. 아, 깨찰빵 같은 건가? 제가 쫀득쫀득 깨찰빵 같은 걸 엄청 좋아하니까. 우와. 푸딩? 푸딩이라더니, 와, 계란까지. 건강하게 오래 살겠어. 아니, 내가 동남아 와서 너무 달달한 거에 정신이 쏙 빠져가지고 이제 이런 담백한 거는 이제 안 되는 건가?
다음은 침사추이 해변가 테라스에서 마신 레몬 애플 탄산음료. 탄산이 너무 약해요. 관광지 중에 값만 비싸고 맛이 없는 곳들이 좀 있잖아요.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을 주긴 했어요. 음료값이라기보다는 약간 그냥 자릿세 주는 듯한 느낌.
이건 그래도 맛있었어요. 이 만두는 미슐랭 받은 트러플 오일 얹은 만두. 앞에는 쪘고 뒷부분은 튀긴 만두예요. 이거 흑백 요리사에서 중신 여신님께서 만든 거랑 거의 흡사한, 앞은 찌고 뒤는 튀긴 만두. 다음은 가장 입맛에 <laughs> 저한테 잘 안 맞았던 토마토 라면. 와, 같이 나온 이 토스트 안 시켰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. 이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마무리 느낌으로 이걸 맛있는 거 입에 딱 들어가니까 기분이 진짜 와 올라가는 <laughs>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 여행의 즐거움이 막 같이 막 올라가는 그런 느낌? 아무튼 간에 맛있는 걸로 이 마무리 줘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.
저도 신라면까지 진짜 힘드시다.
저는 웬만하면은 진짜 다 잘 먹고 맛있어 하고 하는데 맛없는 부분이나 제 입맛에 잘 안 맞는 부분은 영상에 내보내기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안 내보내려고 하다가 맨날 시청자분들이 야, 익절아 너는 왜 다 맛있다고 하니? 이래가지고 한번 모아봤습니다. <laughs> 제 입맛에도 맛없는 것들이 있긴 있다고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